허블은 외부 은하의 스펙트럼을 관측하여 허블 법칙을 발견하였고 이것으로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이러한 우주 팽창을 바탕으로 빅뱅 우주론과 정상 우주론이 등장하였는데, 가모프에 의해 주장된 빅뱅 우주론은 우주가 팽창하면서 부피는 커지지만 질량은 변화가 없으므로 우주의 밀도와 온도가 감소한다고 설명하였고, 보일에 의해 주장된 정상 우주론은 우주의 부피가 커지면서 질량도 같이 증가하므로 우주의 밀도와 온도는 변하지 않는다고 설명하였다. 현재는 빅뱅 우주론이 인정받고 있는 상태이다. 이러한 빅뱅 이론을 지지하는 증거는 두 가지가 있는데, 그중 첫 번째 증거는 현재 우주를 구성하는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삼 대 일이다 라는 것이며, 이것은 빅뱅 이론의 예측과 스펙트럼을 통한 측정값이 일치한다는 사실을 통해 받아들여지고 있다. 두 번째 증거는 우주의 모든 방향에서 관측되고 있는 우주 배경 복사이다. 우주 배경 복사는 가모프에 의해 예측되었고 펜지어스와 윌슨에 의해 최초 관측되었으며, 관측 초기 우주 배경 복사는 우주의 모든 방향에서 거의 같은 세기로 관측되었지만 최근 우주 망원경을 통해 미세한 온도 차이를 확인하였다. 현재는 이 미세한 온도 차이를 통해 별과 은하의 탄생을 설명하고 있다.